안녕하세요, 제나제나입니다. 오늘은 아발로 왕국의 엘레나 색칠 공부와 프린세스 색칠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이거랑 그리고 이 유성 매직으로 색칠할 거예요. 유성 매직은 바닥에. 먼저 엘레나 색칠해보겠습니다. 음, 어느 쪽으로 하면 좋을까요? 여기 스티커가 왕창 있거든요. 근데 조금 썼어요. 음, 먼저 뭘 해볼까요? 먼저 이렇게 만든 캐릭터 소개, 캐릭터 소개. 먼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쓰여있는 걸 읽어볼게요. 우리 가족과 아발로 왕국은 내가 지켜. 엘레나 아발로 왕국의 통, 통치자. 그리고 여기에는 이사벨, 엘레나의 말갈량이 여동생, 게이브, 아발로 왕국의 수비대장, 믹스, 스카일러, 루나, 나오미, 모험을 즐기는 엘레나의 가장 친한 친구, 마테오, 마법을 배우는 학생입니다. 이렇게 있는데요. 한번 뭘 해볼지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여긴 아직 못 해봤는데 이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음, 먼저 엘레나와 친구들, 아발로 왕국의 엘레나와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길을 따라가 부분, 길을 따라가 부분과 전체 모습 스티커를 붙이세요 라고 있네요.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아이고, 여기 이렇게 있는데 먼저 책을 들고 있는 이 모습부터 해보겠습니다. 길 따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놨습니다. 이따가 스티커를 한 번에 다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는 보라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보라색. 음, 색깔이 잘 안 보이네. 음. 잠깐만. 좀 삐져나갔네. 여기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먼저 이 펜으로 해보겠습니다. 됐다. 한 번, 아이고, 한 번. 이번에는 여기 얼굴이 있네요. 엘레나 있습니다. 엘레나 모습만 있네요. 어, 그리고 마테오였나? 아, 뭐. 나오미? 아, 나오미? 나오미였나? 몰라, 오징어가 이름이 너무 헷갈리네. 아이고, 대충 해본데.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스티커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이렇게 앞장에서, 음, 어딜까? 어딜까요? 여기인 것 같은데. 어, 여기 있습니다. 칠 쪽, 칠 쪽 맞나? 칠 쪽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사 쪽인데? 아, 사 쪽 맞네요, 사 쪽, 사 쪽. 사 쪽 맞네, 사 쪽. 먼저 이 새 스티커부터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붙이고 여기에 이거야. 이렇게 붙이고, 자, 이렇게 일단은 막 붙여봤습니다. 자, 이렇게 했네요. 이제 앞에 또 남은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참 잘했어요 스티커도 하나 챙기고 챙기고 이렇게 두 개 또 하이! 엘레나 얼굴 찍었는데 맛있다. 어, 참 잘했어요. 이거는 조금 참, 참 못했어. 자, 여기 이어는 거 있는데 이거는 하지 않는 게 좋겠어요.
어, 뭘 해보면 좋을까요? 이거는 뭐 했었고, 아, 뭘 하면 좋을지 한번 해볼게요. 엘레! 와! 이렇게 이사벨도 있고요. 스카일러. 이제부터 그냥 색칠한 거는, 색칠한 거 보여, 거의 보여줄 수 있는 거 마땅한 것만 보여줄게요. 너무 엉망이다. 여기! 게이브! 게이브. 그런 다음에, 엘레나! 있고요. 그리고 뭘 하면 좋을까요? 저번에 엄마랑 대결했었는데 제가 이겼어요. 예, 나이스. 이건 아직 안 했고. 음, 와, 이것도 있고. 뭐야, 이건 다 정답이잖아. 정답은 보면 안 되지. 정답을 안 봐야 재밌어. 저번에 색칠한 건데 조금만 한 거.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돌려서 이렇게 됐는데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리 부분 색칠은 뭘로 하면 좋을까요? 음, 갈색? 원래는 갈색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음, 음. 이렇게 색칠해줬고요. 계속 색칠해주겠습니다. 아, 맞다. 손에 해야지. 음, 손에 이따가 해보겠습니다. 아, 저번에 했었네. 저번에 했으니까 그냥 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 왕관은 안 칠해도 된다. 게스트 칠하기 어려울 텐데. 예. 자, 이렇게 잘 칠해주고, 이렇게 잘 칠해주고, 이 공책에 한, 제가 한 게 너무 많아요. 운동장은 갈색.
이렇게 엘레나가 아이섀도우 바르면 어떨까요? 엘레나가 아이섀도우를 하면 <coughs> 조금 이렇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엘레나 얼굴이 아우 잘 안 보이네. 죄송합니다. 잘 안 보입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엘레나 이거 얼마나 웃긴 겁니까? 이게 엘레나인지 정체불명의 캐릭터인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계속 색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됐는데 엘레나가 저, 저가 엘레나를 너무 엘레나 실제 모습을 너무 파괴시키는 것 같아서 <laughs> 엘레나한테 조금 미안한데 엘레나 괜찮지? 괜찮을 거예요. 엘레나 저번에 예쁘게 칠해줬으니까. 하하하하. 이사벨 너도 괜찮지? 어? 됐다. 자, 이렇게 몇 시지? 아, 지금이 시간이 많이 지났네. 계속해서 계속해서 색칠하고 있습니다. 아, 왜 내가 여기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된 거야, 엘레나. 아휴, 해도 해도 끝이 없네. 끝이 없어! 끝이 없네, 끝이 없어! 빨리 끝 좀 나라. 아하, 귀찮아 죽겠어. 너무 귀찮아. 음, 색칠하고 말, 색칠하지 말고 그러냐, 그래도 색칠해야지. 머리는 다 완성됐습니다. 드디어 머리가 다 완성됐네요. 음, 이제 피부색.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됐고 머리를 여기다 조금 여기 작은 건 다 색칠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작은 거 이렇게 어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거 어 칠하기 힘든 거 그런 건 다 색칠되어 있네요. 빨간색으로 리본을 색칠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계속 해주겠습니다. 자, 예쁘게 됐고요. 이 밑도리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주겠습니다. 여기 위에 이렇게 목도리? 목도리 비슷한 걸 이렇게 이렇게. 아, 엘레나 너무 치마 예쁘다. 부럽다.